부활하신 주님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주일마다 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런데 오늘은 또 특별히 그 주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그 날을 기념해서 부활절로 우리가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자, 안식 후 첫날 새벽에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여인들이 향품을 들고 예수님께서 묻히신 무덤으로 나아갑니다. 여기서 무덤은 우리나라에 이렇게 고분이 있는 이런 무덤이 아니고 돌입니다. 돌, 돌을 깎아가지고 돌문을 열었다 닫았다 하는 그러한 무덤인데 그 무덤으로 나아갑니다. 자, 그런데 여인들이 딱 거기에 갔을 때 무덤이 열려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무덤이 열려져 있어요. 무덤 문이 열려져 있다 보니까 여인들이 후다닥 안으로 들어가가지고 내부도 살펴봤는데 예수님의 시신, 시체가 없는 것을 발견을 합니다. 그리고서는 예수님의 이 부활이라고 하는 거는 이후에 오고 오는 모든 세대에게 하나의 소망 그리고 희망이 되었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무덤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부활이 오늘을 살아가고자 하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가 있는지를 우리가 본문 말씀을 통해서 좀 보려고 합니다. 도대체 예수님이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이 무엇이길래 우리가 이렇게 그분의 부활을 소중하게 여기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왜 십자가에 매달리셨는가라고 하는 걸 보기 위해서 시간축을 좀 앞으로 당겨 보겠습니다. 지난주 종려주일로 우리가 지켰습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신 그 날을 우리가 함께 예배로 드렸죠. 자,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하면서 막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환호성 지르고 자기 겉옷 벗어가지고 밑에다 막 쉽게 말하면 레드카펫 깔고 막 이런 걸 한 겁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일 장 팔 절에서 구 절입니다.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자, 호산나 주여 우리를 구원하소서입니다. 백성들이 예수님 앞에 레드카펫을 딱 깔고 예수님이 쫙 나귀를 타고 그 길을 지나갑니다. 지나갈 때 백성들이 외친 거죠. 주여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환호하면서 우리를 구원하옵소서 이러면서 외친 장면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럼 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하면서 예수님을 환호했을까? 그분을 왜 그렇게 환영했을까? 라고 하는 데에는 분명히 이유가 있었을 겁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았듯이 쭉 읽다 보면 예수님이 그렇게 썩 환영받을 만한 인물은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을 읽어보면 그걸 좀 느낍니다. 그런데 이 마태복음 이십일 장에서는 백성들이 너무 환호하는 거예요. 어서 오시옵소서! 막 이제 이렇게 백성들이 환호를 합니다. 왜 그렇게 백성들이 기대를 했냐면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한 가지 소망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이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해줄 메시아가 언젠간 올 것인데 그 자가 바로 나사렛 예수다라고 하는 기대가 예루살렘 안에 있던 이 유대인들에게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를 이 로마의 식민 상태로부터 해방시켜줄 그 군사력을 가진 메시아가 바로 저 남자다라고 하는 그 기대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마어마하게 환영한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예수님이 딱 오셨어요. 사람들이 이제 지켜보겠죠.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보는데 이건 뭐 군사를 모아가지고 사람들에게 막 동기부여하고 이러시는 게 아니고 성전 들어가가지고 성전을 막 뒤집어 엎으시고 니네는 잘못하고 있다 막 이러시고 사람들 가르치시고 이건 뭐 했던 행동이 계속 똑같은 겁니다. 아니 이제 슬슬 우리를 위해서 군사도 모으시고 뭐 훈련도 하고 무언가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런 거는 일절 없고 늘 하셨듯이 종교 지도자들하고 논쟁만 하시는 장면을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이 보게 됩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어떻게 생각을 하겠습니까? 기대가 점점 무너지겠죠. 그래가지고 예수님을 고발하고 죽이기 위해서 뭉치기 시작을 합니다. 애초에 예수님께서는 이 예루살렘에 들어오셨을 때 그분의 목적은 너무나 분명합니다. 죽으러 오셨죠. 모든 사람을 죄에서 구원하기 위하여서 죽기 위해 들어왔지만 사망의 권세로부터 해방시킬 메시아로 오셨지만 유대인들은 이 현실에 있는 그 로마의 압제로부터 구원을 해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메시아의 시선으로 예수님을 본 겁니다. 그러니 자신들의 기대와 예수님의 행동이 계속 충돌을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에 대해서 기대감이 점점 사라지게 됩니다. 자신들이 생각했던 것과는 거리가 머니까 한 가지 방법을 취합니다. 바로 예수님을 법정에다가 세우는 거죠. 이 사람을 법정에다 세워서 법을 법의 판결을 받아서 죽이게 해야겠다. 우리에게 헛된 기대를 품게 한 이 남자를 용서할 수 없다라고 백성들이 생각을 한 겁니다. 예수님을 법정까지 딱 세우니까요, 백성들 입장에서 이제 더는 거칠 것이 없습니다. 복음서를 쭉 읽다 보면 사람들이 막 예수님 잡으려고 할 때마다 이게 계속 실패해요. 실패했는데 지금 이 순간만큼은 예수님이 잡혀서 법정 앞에 서시게 됩니다. 그러자 이 흥분한 군중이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라고 계속해서 외치기 시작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당시 유대를 다스리던 유대 총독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죠. 이 사람이 예수님을 이렇게 쭉 보는데 아, 십자가에 매달 정도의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고 지금 이 진행되어지는 과정이 뭔가 이상하다라고 하는 거를 이 사람이 깨달아요. 깨달았는데 이미 군중들이 너무 흥분을 했다 보니까 자신의 힘으로는 이거를 막을 수 없는 상태가 되었구나라고 하는 것도 빌라도가 깨닫습니다. 자, 군중이 이렇게 외쳤어요. 요한복음 십구 장 십이 절입니다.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 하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자, 군중들이 뭐라고 합니까? 당신이 예수를 풀어주면 당신은 황제의 충성스러운 신하가 아닙니다 라고까지 백성들이 막 외치면서 빌라도를 압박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빌라도가 딱 봤을 때 이거 지금 완전히 불의한 재판인 걸 본인도 알아요. 이거 이 사람 놔줘야 될 것 같은데 백성들이 막 계속 이 사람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된다라고 외치면서 만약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으면 당신은 로마 황제에게 충성하지 않는 자이니 뭐 우리가 황제에게 고발을 하건 여기서 반란을 일으키건 우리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면서 빌라도를 협박하기 시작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 빌라도가 볼 때도 지금 이들이 원하는 거를 해주지 않으면 바로 여기서 민란이 일어나겠구나, 폭동이 일어나겠구나라고 하는 두려움도 빌라도가 갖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유대 총독으로 유대 땅을 다스리는 자로 왔는데 이 반란을 하나 제대로 진압을 못하면 자신의 정치적 생명이 여기서 끝나는 거 너무나 분명하죠. 어느 누가 빌라도를 다시 한번 고용을 하겠습니까? 오히려 죽지 않으면 다행이죠. 그래서 빌라도는 고민을 하다가 끝내 군중이 원하는 대로 예수님을 넘기는 것을 승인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과 요한복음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을 좀 보겠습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그들이 소리 지르되 없이 하소서, 없이 하소서, 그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빌라도가 이르되 내가 너희 왕을 십자가에 못 박으랴. 대제사장들이 대답하되 가이사 외에는 우리에게 왕이 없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도록 그들에게 넘겨주니라. 자, 빌라도가 도장을 찍었죠. 오케이, 이 나사렛 출신 예수라고 하는 남자 니네 마음대로 해. 폭동이 일어나는 것보다는 그냥 불의한 재판 한번 하면서 도장 찍는 게 낫겠다라고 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이제 넘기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가 알다시피 이제 그 이후에 예수님은 모진 고통 전부 다 당하시고 골고다라고 하는 곳에 가셔서 십자가에 매달리게 됩니다. 십자가가 얼마나 좀 잔인한가, 그리고 사람들에게 어떠한 오락성을 주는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겨울 수련회 때 좀 자세하게 나눈 바 있습니다. 지금 그거를 예수님이 그대로 당하고 계신 거죠. 군중의 카타르시스를 위한 그 잔인한 오락거리로 예수님이 지금 소비되고 있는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 지금 모인 사람들이 얼마나 흥분하겠습니까? 자신들이 로마의 압제를 당하고 있는 것 너무 억울해요. 유대인으로 말씀을 그럼에도 지키면서 사는 게 너무 힘든데 지금 예수라고 하는 작자한테 홀랑 속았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속은 만큼에 대한 그 분노가 점점 더 커지게 되는 겁니다. 온갖 욕과 분노를 그 십자가 앞에 가가지고 마구잡이로 쏟아냈을 겁니다. 그리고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은 그러한 백성들의 모든 분노, 욕, 이러한 것들을 전부 다 그 십자가 상에서 받아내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이 흥분한 이들이 막 계속 온갖 욕을 막 하다가요, 이제 이렇게까지 얘기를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일 절에서 사십삼 절입니다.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제 그를 구원하실지라. 그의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자, 백성들뿐만 아니라 종교 지도자들까지 앞으로 다 나와가지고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쳤으니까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겠지, 그 십자가에서 빨리 내려와 봐 라고 하면서 종교 지도자들도 그들을 조롱하기 시작을 합니다. 십자가에서 너가 지금 그 순간 너의 힘으로 스스로 내려오면 믿겠다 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자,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나오고요, 마가복음에서는 지나가는 자들이 이러한 욕을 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에서는 백성이 이러한 얘기를 했다라고 말을 해요. 카테고리가 전부 다 다릅니다. 그럼 이걸 종합을 해보면 그날 그 골고다 언덕에서 십자가 앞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이러한 말을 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예수님을, 예수님을 향해서 조롱하던 이들은 어느 특정한 그룹만이 아니라 그냥 거기에 모인 모든 유대인들이, 그리고 심지어 그냥 지나가는 누군지도 모르는 사람들까지도 예수님을 조롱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성들이 나는 그만큼 배신을 당했어, 너 때문에 내가 지금 배신을 당했어 라고 하면서 그 분노를 예수님께 표출한 겁니다. 나사렛 출신, 나사렛이 뭐 기대, 기대할 게 없는 그러한 시골 깡촌입니다. 그러니까 나사렛 출신에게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기대하면서 여태까지 흥분했는가? 참 너무 우리가 민망하다, 미련하다. 그러니 저 십자가에 달린 저 남자 예수는 당장 죽어도 싸다 라고 하면서 백성들은 분노를 표출한 겁니다. 종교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던 거죠. 얼마나 그동안 예수님께 당했습니까? 여태까지 자기들이 가지고 오던 그 기득권, 그리고 백성들에게 가르쳐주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그 자기들 나름대로의 시스템이 있었습니다. 그거를 백성들에게 가르쳐주고 백성들로부터 환호받고 인정받고 이렇게 살았는데 어느 날 나사렛에서 온 예수라고 하는 남자에게 모든 것이 다 깨지는 겁니다. 말만 하면 백성들 앞에서 망신당하고 오히려 백성들이 저 사람의 가르침이 훨씬 낫다 라고 하는 현상까지 발생하는 겁니다. 자기들은 엘리트 교육을 받아서 말씀을 다 외우고 사람들 앞에서 행동하는 것을 철저하게 열심을 내던 남들과 다른 종교 지도자들이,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 군중은 저 시골 촌뜨기의 말이나 듣고 시골 촌뜨기가 훨씬 더 낫다라고 하면서 따라다니니 이들이 얼마나 기분이 나빴겠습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예수님을 골탕 먹이려고 함정에 빠뜨리려고 정말 많이 노력했는데 계속 예수님이 빠져나갔죠. 그리고 또한 이 종교 지도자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보수적으로 유대인은 법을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외국 문물을 빠르게 받아들여야지만 우리가 구원을 얻을 수 있어 라고 하면서 그리스와 로마 문화를 굉장히 수용하던 그룹도 있었습니다. 그러한 이들이 이렇게 얘기했던 것 같아요. 십자가에서 내려오면 믿겠다 라고 하는 것을 그들이 얘기한 것 같습니다. 어떻게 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작자가 저렇게 끔찍한 신들도 매달리지 않는 그 십자가에 너가 어떻게 달릴 수가 있냐? 이거 지금 뭔가 잘못됐으니 너가 신의 아들이라고 하니까 거기서 내려오라 라고 했던 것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종교 지도자들은 하나의 생각에 딱 모아졌을 겁니다. 우리가 여태까지 아직도 구원을 얻지 못하는 이유는 모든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데 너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들이 결국에는 보인 거죠. 온 백성이 우리의 가르침을 따라서 지키며 살아가야지만 하나님의 구원이 오는데 자꾸 너가 미꾸라지 마냥 들어와가지고 막 흙탕물을 일으키고 백성들의 시선을 끌고 너가 그러니까 지금 우리의 구원이 너무 늦게 오는 거 아니냐, 너 때문이다. 그러니 지금 십자가에 매달린 너 나사렛 예수 죽기에 합당하다라고 하는 거죠. 우리의 해방이 더뎌지는 이유는 저런 놈들 때문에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분노가 지금 십자가 앞에 모인 유대인들을 통해서 너무나 분명하게 나타납니다. 그러니 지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우리 다 알잖아요. 엄청난 고문을 받으셨습니다. 웬만한 인간으로서는 버티기 힘든 어마어마한 고통을 이미 받은 상태예요. 탈진에 피를 계속해서 쏟고 있습니다. 그러한 와중에 십자가에까지 못 박혀서 지금 대롱대롱 매달려 있어요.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온 옷을 다 벗깁니다. 알몸인 상태로 거기에 올라가서 매달려요. 그리고 사람들은 예수님이 피 흘리면서 죽어가는 거를 앞에서 보면서 저놈 언제 죽나, 언제 저렇게 피를 다 쏟아 죽을까 라고 하는 거를 계속 즐기면서 욕을 하고 있는 그 상황이 십자가 앞에서 펼쳐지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그렇게 피를 흘리며 신음소리를 내면서 죽어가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측은지심을 일으키고 아, 우리 주님 어떡하지? 라고 하는 거는 도망쳐서 멀리서 지켜보고 있는 제자들 외에는 그 누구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겠죠. 오히려 당할 사람이 당했다. 예수라고 하는 작자는 유죄 판결을 받기에 합당하다라고 하는 말을 오히려 사람들이 계속했을 겁니다. 알터니가 쑥 빠지는 그러한 기분이었을 거예요. 사람들은 십자가라고 하는 그 형틀을 사용해서 빌라도를 압박하면서 예수님에게 유죄 판결을 내린 겁니다.
너는 죽기에 합당한 존재다. 네 죄를 네가 안다면 거기에서 비참하게 비명횡사하며 죽어라 라고 지금 사람들이 외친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예수님께서 숨지시죠. 십자가상에서 매달렸다가 그분께서 돌아가십니다. 자, 그 가운데 모였던 그 모든 군중이 나사렛 예수는 죽기에 합당하다, 유죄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 판결을 내렸지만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내린 판결을 완전히 뒤집어 버리십니다. 자, 마가복음 십육 장 육 절입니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자, 예수님이 살아났다라고 청년이 얘기했다라고 하는데요. 흰옷 입은 청년으로 본문 가운데 나옵니다. 흰옷 입은 청년, 천사죠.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예수님은 살아나셨다라고 언급을 합니다. 자, 이 한국어 문맥상 가운데에서는 예수님이 스스로 일어난 것처럼 보여요. 이 살아났다라고 하니까요. 그런데 이거를 우리가 다시 좀 주의 깊게 보면 살아나심을 입으셨다가 됩니다. 원문 가운데에서는 이게 수동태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누군가가 예수님을 살린 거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한 게 됩니다. 누가 살릴 수 있겠습니까? 모든 사망 권세, 그 능력을 갖고 계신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가 살아났다라고 천사가 얘기할 때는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셨다, 그가 누웠던 곳을 봐라 라고 지금 천사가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다, 그분을 일으키셨다라고 하는 그 메시지가 함의하는 바는 생각보다 큽니다. 아, 뭐 그냥 하나님이 살리셨겠네, 하나님이 살리셨지, 아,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그렇게 하셨지 라고 하기에는 하나님의 속성과 죄라고 하는 게 절대로 엮일 수 없기 때문이에요. 자, 백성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아 못 박을 때 유죄 판결을 내리면서 못 박았습니다. 너 때문에 다 일이 이렇게 그르쳐졌어 라고 하면서 백성은 그렇게 죽였죠. 그런데 그들이 왜 그렇게까지 예수님의 죽음을 마땅히 여기면서 밀어냈는가라고 하는 겁니다. 자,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 이제 고린도서로 잠깐 다시 돌아올게요. 자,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편지를 쭉 쓰면서 십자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표현한 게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삼 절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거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자, 십자가가 왜 이방인에게 미련하냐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겨울 수련회 때 일단 어느 정도 좀 나누었습니다. 그 생각을 가지고 좀 볼게요. 자, 그런데 유대인에게도 뭔가 거리끼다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환영받지 못하는 것이 십자가다, 유대인에게도 동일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왜냐하면 그들이 그렇게 너무나 사랑하는 율법, 율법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무에 달려 죽은 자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다 라고 하는 것이 율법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십자가에 예수님이 매달려서 죽었어요. 어찌됐건 간에 나무에 매달려 죽은 겁니다. 그러면 백성들이 예수님을 볼 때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가 맞다. 저놈 저거 유죄 판결 받는 게 맞구나. 죄가 있는 놈이 맞았어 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입니다. 사람이 만일 죽을 죄를 범함으로 내가 그를 죽여 나무 위에 달거든 그 시체를 나무 위에 밤새도록 두지 말고 그날에 장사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나무에 달린 자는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음이니라. 따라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죽었다라고 하는 거는 아, 평상시에 그렇게 신성모독하면서 다니더니 꼴 좋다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 그런 자, 나무에 달린 자마다 하나님의 저주를 받았다라고 성경이 율법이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살린 겁니다. 그러니 지금 무언가 맞지 않은 일이 벌어진 거죠. 자, 의로우신 하나님 입장에서 만약에 예수님이 정말로 죄가 있는 하나의 연약한 인간이었다라고 한다면 어두움이 하나도 없으신 분이 굳이 죄 있는 사람을 다시 살려낼 이유가 없습니다. 뭐하러 그렇게 합니까? 하면 하나님께서 죄를 용납하는 존재가 돼버립니다. 하실 수가 없어요. 해서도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예수를 다시 살렸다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은 죄가 없다, 예수는 무죄다라고 하는 거를 하나님이 부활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겁니다. 온 만천하에 예수 그리스도가 옳다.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그리고 여태껏 쭉 공생애 기간을 했던 그 수년의 시간 동안 예수가 보여준 그 모든 능력들, 그리고 그분의 모든 말씀, 모든 것들이 맞다라고 하나님이 긍정하는 결과가 부활로 나타나게 되는 겁니다. 판결을 완전히 뒤엎은 거죠. 유죄 판결을 내렸지만 무죄 판결을 하나님께서 내리신 겁니다. 그리고 그분의 그 부활은 그분만 좋은 게 아니고 죄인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에게도 하나의 소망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로마서 사 장 이십오 절입니다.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자, 예수님께서는 어찌되었던 간에 이 땅 가운데 오셔서 본인의 그 목적을 전부 다 이루셨습니다. 십자가에 달리셔서 숨이 끊어지기 바로 직전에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면 다 이루었다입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하면서 숨지시는 장면이 요한복음에 나옵니다. 이 땅 가운데에 성육신 하셔서 그 인생을 사시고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실 때 모든 아버지의 뜻을 이 땅 가운데에서 이루었다라고 하면서 십자가 상에서 돌아가신 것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아주 오래전에 아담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첫 번째 인간과 하나의 언약, 약속을 맺으셨습니다. 그 언약이 무엇이냐면요, 말 잘 들으면, 순종하면 복이, 복은 영원한 생명이 있고 불순종하면 벌, 영원한 죽음, 형벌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약속을 아담과 하나님이 맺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알다시피 아담이 어떻게 행동을 했습니까? 그 언약, 그 약속을 유지하며 나아가는 데에는 실패했습니다. 지켜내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 실패로 인해서 인간은 하나님 앞에서 본질상 진노의 자녀고 죄와 비참함 가운데에 빠져서 살아가는 그러한 존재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본질상 진노의 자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본질상 진노의 자녀인 우리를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해 주시는 장면이 오늘 십자가상에서 나타나는 것이죠. 아담이 실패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부 다 지키셨던 분도 예수님인 겁니다. 그러하기에 십자가상에 올라가셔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는 거죠. 아담은 지켜내는데 실패했지만 예수님은 지켜내는 데에 성공하신 겁니다. 그리고 무덤에서 부활하심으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긍정하시면서 그를 믿는 자 모두는 부활이라고 하는 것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확실하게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합니다. 부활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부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라고 그가 고백을 합니다. 성도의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마지막 날에 다시 살아나는 것, 모든 명예가 회복되고 아픔과 고통이 없는, 눈물이 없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부활이 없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우리는 완전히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는 자들이다. 세상 가운데서 제일 불쌍한 자들이다 라고 바울이 얘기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거 왜 믿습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감사하면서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니다라고 우리가 고백을 했잖아요. 그것을 우리가 믿으며 나아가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에게 상급으로 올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데 부활이 없다가 되면 완전히 이상한 번지수를 짚고 거기에다가만 몰두하는 사람들이 되는 겁니다. 길지만 좀 본문을 같이 보도록 할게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라고 바울이 얘기합니다. 부활이 만약에 가짜다라고 하면은 그거 하나 붙잡고 살아가는 우리는 너무나 허망하고 멍청한 인생을 사는 자다. 그런데 우리가 이걸 붙잡고 살아가는 것은 왜 붙잡고 살아가냐면 하나님이 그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고 그렇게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고 그러하게 부활이 실제하기 때문에 우리가 주 앞에 나아간다라고 바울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것이 맞고 그분의 부활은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이 맞기에 우리가 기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한 나무에서 처음 열매가 나타나면 그 내년에는 다시 그 시기에 동일한 무언가 열매가 맺을 것을 우리가 기대하죠. 부활이 그렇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나무에 예수님의 부활이라고 하는 그 첫 열매가 맺혀졌어요. 그러면 이후에 어느 때인가 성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열매도 계속해서 맺힐 것이다 라고 하는 기대가 발생하게 됩니다. 바울은 지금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으니 하나님의 때에 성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열매도 반드시 있을 것이다 라고 언급을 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부활은 성도의 부활을 보증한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담으로 인해서 사망이 온 것도 맞지만 예수님을 흔히 어떻게 부르냐면요, 두 번째 아담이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아담은 실패해서 모든 이들을 죄와 사망으로 이끌었다면 두 번째 아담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데 성공해서 그를 믿는 자 모두를 의의 길로 인도한다가 성경이 말하는 내용인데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오늘 본문 좀 보겠습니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이 자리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거룩한 길을 따라 나아가는 자, 곧 성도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기에 구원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면서 그 구원이란 것을 찾아 나아가는 순례의 길을 떠나는 자들이 우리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향해서 판결을 뒤집으신 하나님의 그 은혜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쏟아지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오 장 팔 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자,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통해서 이제 우리는 빛의 자녀가 되었고 빛 가운데 걸어가는 것이 가능해졌고 빛 안에서 행하는 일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러면 구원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 무엇인가? 구원을 품고 살아가는 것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라고 할 때 성경이 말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로마서 오 장 일 절과 에베소서 오 장 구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오늘을 주고 희망찬 내일을 소망하게 합니다. 내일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을 살아갈 수가 있죠. 중요한 약속이 내일 잡혀 있다라고 하면은 일단 우리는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 내일을 준비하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부활의 약속이라고 하는 것이 먼 훗날 보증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거 그 약속 하나 믿고 오늘을 충실하게 살아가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성도의 믿음이고 세상을 이기는 승리다라고 성경이 얘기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부활의 약속을 붙잡으면서 세상 속에서 빛의 열매를 맺으며 달려 나아갈 수 있는, 내가 그렇다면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 그것을 찾기로 하면서 고민하면서 또 실천하면서 부활의 그 소망을 품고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마음 다해 축복합니다.